성경 레위기 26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레위기 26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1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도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숫자가 돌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각종 나무도 그 열매를 맺으리라.
아멘. 9월 첫째 주일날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돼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이 말씀은 전에 새벽 예배 때 함께 나누었던 말씀인데 너무 감동과 은혜가 돼서 우리 성도님들과 꼭 같이 나눠야 되겠다 해서 이 말씀을 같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복받기 원하셔요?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웃으면서 인상 쓰면 안 되고요. 복받기 원하십니까? 진짜로요? 그러면 질문할게요. 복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 주셔요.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그죠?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우리의 머릿속에서 어떻게라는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주실까? 이 어떻게라는 걸 지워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믿어야 될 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창조하셨어요. 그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복을 주실까? 이 어떻게는 내가 고민할 게 아니라 누구 고민이에요? 하나님 고민이에요. 오늘 말씀은 제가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일부러 4절까지만 읽었어요. 그리고 내용의 절반은 12절까지 다 나눌 거예요. 성경을 펴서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일부러 4절까지 한 이유는 뭐냐면 4절부터 시작해서 12절까지는 하나님 몫이에요.
누구의 몫이라고요? 하나님 몫이에요. 우리가 거기에 뭐 어떻게 개입할 그런 게 없어요. 즉 복은 누가 주시는 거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그러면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분야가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것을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하려고 해요. 그건 잘못이에요. 그건 월권이고, 성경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것은 아 그렇구나 아멘 하고 받으면 되고, 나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부분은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것을 붙잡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1절에서 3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4절에서 12절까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에는 뭘 하시고요? 아멘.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아멘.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자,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볼게요. 4절 한번 읽겠습니다. 4절과 5절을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은 나무는 열매들을 맺으리라. 5절 읽어주십시오. 아멘. 쉽게 말해서 먹고 사는 거 누가 책임져 주겠다? 하나님 책임져 주겠다. 같이 다시 합시다. 먹고 사는 것 하나님 책임져 주시겠다. 포도를 따는데 지금부터 따는 포도를 언제까지 딴다고요? 봄에 씨 뿌릴 때까지 계속. 지금 뭔 말인가 이해가 되는가 몰라요. 박정근 권사님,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아, 믿음과 아멘 하셔야 된다니까. 정규한 집사님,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아, 좋죠. 자, 우리 백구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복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포도를 딸 때까지 곡식을 수확을 하고 있다고요. 계속. 뭐 보름이면 끝나는 타작이 언제까지 간다고요? 2달, 3달을 타작을 하고 있다고요. 이건 감이 안 와서 아멘을 못 하시는가 본데 그냥 아멘 하십시오. 네. 다시 한번 먹고 사는 거 책임져 주겠다. 그리고 6절부터 이제 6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7절 8절 읽어주십시오. 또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의 대적들이 너희 앞에 칼에 엎드려질. 삶의 안정과 평화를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의 인생에 대적이 없게 하겠다. 한 분만 아멘 하시는데 이유가 뭡니까? <laughs> 너희의 삶에 대적이 없게 하겠다. 우리의 삶에 안정과 평화를 주시겠다. 100명이 있는데 10,000명이 쳐들어와도 해결해버린다고 하는데 아멘을 안 하고 있는 배짱은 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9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번성하고 창대하도록 너의 후손에 대하여 책임져 주겠다. 아멘. 저한테 잘생겼다고 말하면 기분이 진짜 좋아요. 근데 아들하고 같이 갔는데 아들이 더 잘생겼다 그러면 더 좋아요. 그래. 기분 나쁘다고 할 줄 알았네. <laughs> 내 자녀들이 잘 되는 소식이 내가 잘 될 때보다 더 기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해주겠다고 9절에 약속하셔요. 그리고 나서 하도 먹을 거 걱정하니까 10절에서 어떻게 약속을 하는지 다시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옛날에 보릿고개가 있었어요. 그죠? 알란가 몰라요. 보릿고개 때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 일을 겪었죠. 오늘 10절 같은 일이 있으면 보릿고개라는 말이 필요가 없죠. 묵은 곡식 먹고 있다가 묵은 곡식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새 곡식이 들어오니까 묵은 곡식을 이제 닭 모이 주고 소 죽 끓일 때 넣어주고 새 걸 먹고 또 남고, 그 앞에 4절에서 5절까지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먹고 사는 거 가지고 하도 고민하니까 두 번이나 약속을 해놨어요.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해주시겠다? 12절 읽어주십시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아멘. 이 땅에서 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복, 신약적으로 신약에서 사는 우리에게 말한다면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아버지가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복은요, 땅에서 잘 되고 하늘에서도 잘 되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내가 받을 복은 땅에서도 잘 되고 하늘에서도 잘 되는 복이다. 믿습니까? 속지 마십시오. 이 땅에서 고생하다가 천국 가는 게 복이라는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성도들을 잘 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돼야 영향력을 미쳐요. 그 영향력을 미칠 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요. 만약 우리 교회 BTS를 초청해서 공연을 한다면 우리 교회 앞이 완전히 마비가 되겠죠. 뭐 꿈깨 하는 눈으로 쳐다보시는, 그만큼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의 힘이 BTS가 완주 어디 카페에 왔다 갔어요. 거기 사람들 줄 서서 사진 찍고 가요. 믿는 사람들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이런 복을 받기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은 세 가지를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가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던 너희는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이것은 내 것이니까 지켜달라 라는 하나님의 부탁이 있었어요. 선악과가 뭐 사과다 복숭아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먹는 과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선악과라는 건 모든 것을 다 땅에서 너 거야 주고 나서 이것 하나만큼은 내 거니까 건들지 마라. 왜 그걸 놔뒀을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그걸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경외하느냐 안 하느냐, 그걸 확인하고 싶어서 선악과를 놓고 그걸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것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1절을 읽어주십시오. 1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지 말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 왜 나중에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했을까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데 다른 걸 하나님처럼 섬기지 말아라. 이게 첫 번째예요. 10계명의 1계명, 2계명이 이 내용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4계명까지 다 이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다오. 다른 것 가지고 어줍지 않게 이걸 하나님인 것으로 착각하지 말아다오. 그런데 놀라운 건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인간은 눈에 보여야 안심을 해요. 그죠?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오랜 시간이 돼도 내려오지 않자 눈에 보이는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라고 말한 것이 그 백성들이에요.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육신의 본성, 죄된 본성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인정해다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할 건 뭐냐면 자기를 위하여라는 거예요. 우상을 만들지 말란데 그 우상이라는 것이 뭐냐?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 뭔가를 만들어진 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뭔가를 세워놓은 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형상. 그런데 지금은 눈에 보이는 그 돌덩어리가 우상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것이 내 생의 마지막까지 나를 지탱해 주는 거야 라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전부 우상이 돼요.
내 삶의 영순위가 하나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통장보다 더 믿을 건 하나님이라고 시편에서 이야기해요. 친구보다 더 믿을 대상은 하나님이라고 시편에서 이야기해요. 그죠? 전산이 마비돼 버리니까 통장이 쓸데 없어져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모든 게 이 땅에 있는 건 믿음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두 번째입니다. 2절을 읽어주십시오. 시작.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너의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안식일이고 하나님의 성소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날 주일이고 하나님의 성전 교회예요. 지금 우리로 보면. 왜? 왜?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해다오. 하나님의 것까지 너희 것으로 가져가면 안 돼. 하나님의 것까지 내 마음대로 해버린다는 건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도 누가 날 무시하면 굉장히 열받잖아요. 하나님도 하나님을 무시하면 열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농담처럼 조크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일은 항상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놔요. 달력에. 우리나라 달력은 참 고마워요. 그래서 누구의 날이라고? 피 흘린 예수님의 날이라고. 뭐라고요? 주일은 피 흘린 누구의 날? 예수님의 날. 그래서 주일, 주님의 날, 하나님의 날이에요. 이 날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날을 무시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써버렸어요. 그러면 내가 피보게 돼요. 그러면 <laughs> 내가 뭘 본다고요? 피 봐요. 그래서 빨갛게 칠해놨다고요. 믿거나 말거나. 하나님의 걸 인정해다오. 내 성전이라고, 내 성소라고, 내 교회라고. 여기에 모여서 예배하는 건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내가 거기에 있겠다라는 이야기래요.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내가 듣고, 성전에 와서 회개하면 내가 용서하고, 성전에서 간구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그래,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거할 처소라고요. 그러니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교회 건물을 하나님으로 생각하면 안 되지만 교회를 하나님을 만나는 곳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미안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사람하고 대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한번 붙어보자는 뜻이에요. 교회하고 싸우려고 생각하는 건 진짜 죄송합니다. 멍청한 짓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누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하고 맞짱 떠가지고 이길 사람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지혜롭게 해야 돼요. 물론 뭐 교회에 있다 이야기하면 거의 다 양보해요. 교회는 거의 다 양보해요. 그래서 다 양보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성전을 사랑하는 자, 시편의 다윗은 성소를 사랑하고 성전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은혜를 구하는 그런 내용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의 날과 하나님의 성소, 장소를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한다는 건 지금 우리로 보면 예배예요. 그죠? 예배. 예배자로 온전히 세워질 때 하나님이 뭘 주시겠다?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 3절 또 읽어주십시오. 시작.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즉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계명. 폭이 넓게 하면 하나님의 하신 말씀이고 조금 폭을 줄인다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이 법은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법을 준행하고 지켜라. 작게는 10계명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게 우상을 만들지 마라. 안식일과 성소를 지켜라. 하나님의 법을 지켜라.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선악과 따먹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할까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 것으로 인정해다오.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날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으로 인정하여 너희는 지켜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딴 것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착각하지 마라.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인정해줘요. 하나님 자녀가 인정되면요, 하나님께서 그 자녀의 삶을 책임져줘요. 부모가 능력이 있는데 자녀가 너무 힘들어해요. 특별하게 훈련기간이 아니고는 자녀를 도와주는 게 부모의 본 마음이죠. 본 마음. 하나님 우리 아버지도 우리를 돕고 싶어 하시고요, 우리가 잘 되고 복 받기를 원하시고 계셔요. 그러므로 뒤에 4절 이후의 건 우리가 신경 쓸 게 없어요. 아멘. 그것만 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1절, 2절, 3절. 결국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여 내가 그것을 최선을 다해 지켜낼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복 받기를 원합니다. 그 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셔서 먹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장소를 지켜달라고, 그리고 그 시간과 장소를 거룩하게 하나님 것으로 인정해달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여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그 모든 걸 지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는데, 그것마저도 내 맘대로 시간을 빼버리고 내 맘대로 우상들을 쫓아가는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장소를 지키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기억하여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세상 법보다 더 먼저 소중하게 여긴다면 세상의 법이 필요가 없어질 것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이 내 삶 속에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먹고 사는 것 책임져 주시고 삶의 안정과 평안을 책임져 주시고 자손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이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절만 같이 합니다. 내가 주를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 어디서 어디서 오나. 천지 만물 지으신 너와 나를 만드신 창조의 주 하나님, 축복의 주 하나님 아멘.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크고 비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믿고 복받기를 원하시는 성령님의 이끌어 주시는 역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것을 소중하게 지켜내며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누리고 풍성한 복을 받기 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신명기 26장 4절에서 11절까지의 축복이 우리 백구교회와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